이천십칠 년 원자로를 둘러싼 격납 건물에서 공극이 발견돼 멈춰서 있던 한빛원전 사 호기가 칠 대 합의 이행 등 군민 반발 논란에도 오 년여 만에 재가동된다. 원자력안전위원회는 구 일 전라남도 영광원안위 한빛원전 지역사무소에서 한국수력원자력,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, 케이아이엔에스 등과 임계전 회의를 열어 한빛 사 호기 재가동을 결정했다. 원안위는 전날 제백육십팔 회 원자력안전위원회 회의에서 재가동 전 확인 사항을 모두 확인했고 현재까지 실시된 공극, 구멍, 검사와 구조건전성 평가 등이 적절하다며 원전 운영 안전성이 확보됐다고 밝혔다. 원안위는 한빛 사 호기 재가동 후 출력 상승 검사 등 후속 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다. 앞서 한빛 사 호기는 이천십칠 년 오월 정기검사 도중 격납 건물 내부에서 공극 백사십 개와 철판 부식 등이 발견돼 가동이 중단된 바 있다. 또 지난 유월 상부동 검사에서도 기준 두께 미만 철판 칠십이 개소 절단 결과 배면 부식 및 이물질 여섯 개를 발견하고도 늦장 보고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되기도 했다.